리카도 모형의 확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국 다재화 모형입니다. 2국 다재화 경제에서 무역 패턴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알아보자. 이게 이제 비교우위 고리인데요. 1번 산업에서 A국의 단위 노동 투입량, B국의 단위 노동 투입량의 비율입니다. 그래서 1번부터 N 재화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을 했고요. A국이 이 J라는 재화를 수출하기 위한 조건은 A국의 J재화 가격이 B국의 J재화 가격보다 낮아야 되겠죠. 그래서 리카도 모형에서는 이 재화의 가격이 임금 곱하기 단위 노동 투입량이니까 이 관계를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시 정리를 하면 이쪽은 임금비가 되겠고요. 이쪽은 앞서서 살펴본 비교우위 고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나라의 임금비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있다고 하면, 여기에 있다고 하면 이것보다 낮은 이쪽은 A국이 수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1번, 2번 재화는 A국이 수출하게 되고 이보다 높은 재화는 B국이 수출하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걸 분기점으로 해가지고 낮은 재화는 A국이, 이것보다 높은 번호의 재화는 B국이 수출하게 된다. 결국 다재화 모형에서는 어떤 국가가 어떤 재화를 수출할 것인가가 양국의 노동 생산성 그리고 임금비의 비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다시 말해서 이 노동 생산성과 임금비의 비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나라 임금이 노동 생산성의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나라 임금이 올라가게 되면 이 분기점이, 임금 분기점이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이 W가 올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우리나라 임금이 올라가서 분기점이 이쪽으로 이동했다면 우리가 수출할 수 있는 재화가 줄어들게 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다국 이재화 세계에서 무역 패턴이 어떻게 결정되는가. 여기는 비교의 고리인데요. 이것은 X재의 기회비용이 되겠습니다. A국에서 X재 기회비용, B국에서 X재 기회비용이고, 이 기회비용이 다시 이 임금이 곱하면 상대가격이 되니까 이게 지금 A국 상대가격, B국 상대가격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이 비교의 고리에서 세계 시장 가격이 결정이 되게 되면, 이렇게 세계 시장 가격이 여기서 결정이 됐다면 여기에 있는 좌측은 X재를 수출하는 국가가 되겠고 A국, B국은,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C, D 국가는 Y재를 수출하는 국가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국제시장 가격은 어떻게 결정이 되는가? 이것은 세계 생산 가능 곡선하고 무차별 곡선의 접선의 기울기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이건 A국, B국, C국, D국의 생산 가능 곡선이고 이 생산 가능 곡선을 연결하면 세계 생산 가능 곡선이 되고요. 이 무차별 곡선을 세계 전체 무차별 곡선이라고 하면 접하는 여기에서 국제 시장 가격이 결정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A국과 B국의 생산 가능 곡선을 보면 이 접선의 기울기가 X재 상대 가격인데 이 X재 상대 가격이 국제 시장 가격보다 낮기 때문에 이 나라는 X재를 수출하게 될 것이고 C 국가는 X재의 상대 가격이 PW보다 크기 때문에 이 나라는 Y재를 수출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노동 생산성과 임금 그리고 재화가격 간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국보다 생산성이 더 낮아요. 노동 생산성이 더 낮아. 이렇게 더 낮은 노동 생산성으로 생산한 제품을 어떻게 수출할 수 있을까? 그것은 노동 생산성이 더 낮음에도 불구하고 제품 가격이 더 낮기 때문일 것이다. 그렇다면 노동 생산성이 더 낮은데, 생산성이 더 낮은데도 불구하고 제품 가격이 낮아진 이유가 뭘까? 그것은 임금이 더 낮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 보면 원고는 생산성이 낮은 국가는, 노동 생산성이 더 낮은 국가는 어떻다는 것입니까? 임금이 반드시 더 낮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건 우리가 앞에서 봤던 숫자인데요. A국은 B국에 비해서 X재 생산도 더 잘하고 Y재 생산도 더 생산성이 높은 거죠. 얼마큼 높느냐? A국과 B국의 노동 생산성 비를 봤더니 X재에서는 A국이 4배가 높고 Y재에서는 3분의 4배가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거꾸로 B국이 A재에 비해서 얼만큼 낮냐? 그러면 X재에서는 이 역수가 될 테니까 4분의 1배, Y재에서는 4분의 3배만큼 낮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렇다면 B국의 임금은 A국의 임금에 비해서 얼마만큼 낮을 것이냐? 이 사이만큼. 여기 보면 B국의 임금은 A국 임금의 4분의 1과 4분의 3의 범위 내에 이 사이에 B국 임금이 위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건 실제 데이터인데요. 한국의 노동 생산성 변화하고 임금이 정말로 같이 가는가? 노동 생산성이 낮을 때는 임금도 낮고 노동 생산성이 올라가면 임금도 올라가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파란 선은 임금이고 회색 선이 노동 생산성, 이 옅은 파란 선은 단위 노동 비용입니다. 단위 노동 비용은 노동 한 단위를 고용했을 때 실제 비용이 얼만큼이냐고, 이것을 어떻게 계산하면 되는 거는 임금을 노동 생산성으로 나누면 됩니다. 자, 봤더니 이 노동 생산성, 회색선이 노동 생산성이거든요. 노동 생산성이 미국에 비해서 점점점 증가하고 있고 점점점 증감에 따라서 임금도 같이 상승해 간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동 생산성이 증가하지만 임금도 같이 상승하기 때문에 단위 노동 비용은 과거나 지금이나 거의 큰 변화가 없다, 없이 유지가 되고 있다 하는 것도 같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동 생산성의 변화하고 임금하고 아주 비례적인 관계를 갖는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운송비가 교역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어떤 국가의 생산비가 낮더라도 만약에 운송비가 너무 높다면 이것이 수출하기 어렵게 되겠죠. 이런 재화를 우리는 비교역재, non-tradable goods라고 한다. 농산품이나 서비스재의 경우에는 공산품에 비해서 운송비 부담이 큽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공산품보다 교역 비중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 데이터를 보시면 세계 총 생산량에서 서비스 산업의 생산량 비중은 대충 약 65% 정도 됐는데 세계 총 무역에서 서비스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20%, 2017년에는 좀 증가해서 23.7% 수준입니다. 그래서 생산 비중에 비해서 교역 비중이 낮은데 그것은 운송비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다만 최근 들어서 교통통신이 발달하면서 운송비가 하락하게 되고 따라서 서비스 교역의 비중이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운송비만이 아니라 관세나 무역 정책 같은 무역의 장애 요인, 이제 이런 것들도 무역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FTA 협정국, 자유무역 지역 같은 경우에는 관세가 없으니까 무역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다음은 실증 분석입니다. 의류 산업에서 미국의 노동 생산성이 멕시코보다 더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멕시코에서 의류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일까 봤더니 미국의 의류 산업에서 노동 생산성이 멕시코보다 1.5배가 더 높아요. 자, 그런데 임금은 4배가 더 높다는 거예요. 생산성은 1.5배인데 임금이 4배가 더 높으면 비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미국의 의류 가격이 멕시코보다 비싸게 되고, 그래서 미국이 멕시코로부터 옷을 수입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그림은 맥두걸의 검증 결과인데요. 미국과 영국의 25개 산업을 선정해서 1937년 자료입니다. 노동 생산성하고 점유율 간의 관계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미국의 수출, 영국의 수출 비중입니다. 비율입니다. 1.0보다 높으면 이게 높은 쪽은 미국이 수출이 더 많다. 그리고 여기는 미국의 노동자 1인당, 영국의 노동자 1인당 생산량 비율이니까 이쪽이 높을수록 미국의 노동 생산성이 더 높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그림표가 우상향한다는 것은 미국의 노동 생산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미국의 수출 비중이 높아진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미국 노동 생산성이 2배 이상이어야지 이 산업들이죠. 2배 이상인 산업에서 미국의 수출 비중이 더 높단 말이에요. 영국에 비해서. 그 이유는 뭘까? 당시 미국의 임금이, 노동자들의 임금이 영국의 2배 이상이었단 말이에요. 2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2배이기 때문에 생산성이 2배 이상이 되어야만이 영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교우위 개념을 응용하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변호사가 그의 비서보다 타이프를 2배나 빨리 칠 수 있다고 하자. 이 경우 변호사가 법률사무와 타이핑을 도맡아 하는 것이 좋으냐, 아니면 비서가 자기보다 타이핑을 못하지만 타이핑은 비서한테 맡기고 자기는 법률사무에 특화하는 게 좋으냐 하는 질문입니다. 답은 뭡니까? 비서에게 타이핑을 맡기고 자기는 법률사무에 특화하는 게 좋겠다. 이게 답이죠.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특화했을 때 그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수입을 올릴 수가 있고, 그래서 총체적으로 더 많은 수입을 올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령 자기가 더 잘하더라도 일부를 비서한테 맡기는 게 좋겠다는 게 답이 되겠습니다. 중국과 자유무역으로 농산물, 장난감, 의류 등의 수입이 증가하여 한국의 농업 관련 산업이 위축되었다. 따라서 중국과 무역은 우리 경제에 나쁘게 작용하는가? 그렇습니까? 아니죠. 부분적으로 무역으로 손해를 보는 집단이 있죠. 여기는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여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손해를 보게 되죠. 하지만 국가 전체적으로는 이익이 더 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무역으로 이익을 얻는다는 것은 모든 재화의 생산이 증가하는 것을 의미하는가? 그렇지는 않죠. 무역의 이익은 모든 재화의 생산 증가가 아니라 비교 열위 산업의 위축, 그리고 이걸 위축을 감수해야만이 어떻습니까? 비교 우위 산업, comparative advantage가 있는 산업의 성장. 또 이 산업은 효율적인 산업이죠. 효율적인 산업의 성장으로 인해서 무역의 이익이 발생하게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역의 이익은 어디서 나오느냐? 산업이 이렇게 있으면 하나는 비교 우위 산업이고 하나는 comparative disadvantage, 비교 열위 산업이라고 하면 이 비효율적인 비교 열위 산업을 포기, 위축하고 효율적인 비교 우위 산업을 성장시킴으로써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무역 이익이 발생한다. 다시 말해서 모든 산업이 성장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비교 우위론은 모든 면에서 우수한 국가 또는 사람, 절대적으로 우위가 있는 국가나 사람이라도 상대적으로 못하는 것을 포기함으로써 더 큰 이득을 얻을 수 있고, 모든 면에서 부족한 절대적으로 열위에 있는 국가 또는 사람이라도 반드시 다른 국가와 또는 다른 사람과 교환할 것이 있다는 이 진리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의 대표적인 예가 이 변호사하고 비서간의 교환 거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